너무 잘생겼다.
그렇게 노래를 부르는데.
눈부시다. 맨날 지나가면서 여기 박민희 잘생겼는데 이러고 안 보고.
아, 본인, 본인, 본인. <laughs> 본인, 본인.
점이 국내에 두 개밖에 없어.
지금 안녕하세요. 오늘 승리의 V로 무대합니다.
하나가 있고 하나가 더 덕풍 앞에 있는데 내가 그쪽에서 일하거든. 맨날 줄 서.
맨 마지막에 하필 또 에헤 큰일 났구만.
그러니까요. 에 긴장을 어떻게 세 시간, 네 시간 동안 버티죠?
심지어 코페 무대 처음이어가지고.
저는 코, 코페 무대밖에 안 했는데요.
맞아.
<laughs>
저 맨날 서코, 부코 딱 두 개 이렇게 했어.
와, 부럽다. 나
어, 키가 안
여섯 컷이죠?
네.
닿아요.
어떻게 찍어요? 어, 근데 꽤 높네요.
청녀 먼저 가죠. 배가 너무 많이 가죠.
매매매매.
찻.
한성님 필터 뭔가 잘 나온다.
그니까 잘 같은데.
바보 같다고요?
응.
아닌데요?
꽤나 동글한 걸?
동글. 아!
끝나고 뭐 먹지?
순두부찌개!
난 뚝불 먹을 거야.
떡불!
뚝불 먹고 버터 옥수수 먹고 갈비맛 소세지 먹어야 돼. 저 먹을 생각이 안 나.
<laughs> 뭐 무대가 아니라
무대 생각은 단 일도 없어. 내가 알아서 하겠지 뭐.
미래에 내가 책임지겠지.
이래 내가
A few moments later.
나에게 한 시간만 더 줘. <laughs> 제발. 제발.
이미 이미 돌이킬 수 없어.
아, 괜찮아. 할 수 있겠지. 어떻게든 되겠지.
할 수 있어. 근데 이거 노래가 앞에 다 할 수 없어 할 수 없어 하다가 할 수 있어 딱 한 번 나와.
너 옛날 거 아니에요? 절망적인 노래 아니에요? 이벤트홀에서의 야무.
아무 생각이 없어. 미래에 내가 알아서 하겠지. 그냥 즐기다.
미나, 미나, 꽃 밑에. 아, 여기 봐봐.
아, 영상이구나.
아, 틀려도 멋있게.
틀려도 멋있게.
아마 그 틀린 사람이 저일 것 같긴 한데.
그냥 틀리면은 자기 하트.
음,
틀리면은 자기 원샷.
틀렸음 어쩔?
다행이다. 틀렸으면 내가 센터인 것처럼 할 수 있으니까. <laughs>
<laughs> 아까 연습에서 아.
아, 맞아, 맞아.
<laughs>
<laughs> 아, 뭐 영상이잖아. 예! 우승했어요.
우승해버렸어요. 해버렸다.
우승을 하다. 이게 돼.
우승을 하다. 이게 돼.
이 세대 케이팝 가보자.
아까 아마 제일 무미건조한 반응이지 않았었을까?
힘들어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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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리해.
아, 힘들어. 아, 끝났다. 아, 아.
아, 제발.
에?
아.
<laughs> 그러지 마.
나 방금, 나 방금 앉았어. 나 방금 앉았어. 왜 평소에 좀 길게 끌지 않나?
승리. 나 승리의 V 딱 하자마자 어, 어떻게 하는지 몰라서 나가면 돼요? 나가, 나가요? 나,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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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한성님 첫 코코페 무대에서
그러니까
맞아요.
우승하다.
재능충, 재능충.
아, 여러분들이 있었겠다. 고생했어요. 이제 재밌게 놀 일만 남았네요.
가보자고.
가보자고.
놀이기구 다 뒤졌다.
다 뒤졌다.
나 오늘 저 탈수기 타야 된다.
재밌게 알수.
저 워터밤 타고 저거 타잖아? 머리 탈탈탈 털려.
아 진짜 맞아요, 맞아요.
아니 아니 누가 도깨비 바람을 탈숙이라고 하냐고.
그거랑 나바. 아니 거기 탈숙이 있고 그 다음에 건조기 있고 나바 나바 나바.
건조기 있어. 탈수기. 갈비탕 후기 말씀드릴게요.
넌 내 기억을 지워야 돼 Poison. I know I can't take it no more.
영원한 건 절대 없단 걸 알면서도 끊을 수도 없어. 너에게 난 싶다. 날
Yeah, yeah, 난 위험해.
다른 것들은 많아. 내 진짜를 봐봐.
골드.
이건 먹었다. 이거 나 초콜릿 만들어.
네?
동글동글 사이에 또 하나 있지 않니?
어.
이거 유자 고정해줄게.
아, 여기. 귀에 바람 불었어.
아니야, 근데 이거는 X자로만 해도 괜찮지 않아? 떨어질.
아, 벌써부터 손을 드는, 아, 손을 돌리고 있어요. 아, 저런 세리머니 처음 보는데요.
夜に閉じ込められた子は無表情に息を止めた。
雨に歌えば雲は割れるか、賑やかな夏の干からびた命だ。背景回しき過去に作る絶縁のし昨日にまみれて嘆き悲しみ、それでも途絶えず歌に日はさくと。揺れてゆか世界に立った僕は透き通って見えなくて見つけないで僕のことを。誰かが描いた世界の中、あなたを傷つけたくはないよ。覚えてて僕のことを。
제가 바로!